우와.
자, 나이스.
아, 화이팅!
아,
자, 화이팅, 화이팅!
나이스.
감사합니다.
이경. 이 대 일.
어? 어, 뭐야, 왜 못 들어가니?
어, 이 서브 약하시지, 맞아. 이 대 이.
아!
어, 힘 좋아다.
어, 왜 들어가? 왜 들어가?
이 대 이.
때리고 들어가지.
이 대 이 대.
어, 뭐야?
미안해. 너 손가락 맞았다.
아!
손가락, 손가락.
아!
삼 이.
어, 구질이 파악할 수가 없어. 손 맞으면.
쏘리, 쏘리.
아.
아, 삼 삼.
어휴, 깜짝, 어휴, 어휴, 어휴. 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삼 삼.
자!
나이스, 사 삼.
화이팅!
화이팅.
자!
오 삼.
화이팅!
아.
자! 어휴!
육 삼. 나이스.
이거 빙수도 대충 지어 먹었더니만 빙수는 좋네 그냥.
하셨겠어요?
응?
하셨겠어요?
야, 이게 빙수 좋은데 그냥.
아, 칠 삼.
응?
어, 짜증.
모르겠어요. 해봐야지.
아, 지치신 거 아니에요?
칠 삼. 아이, 삼 삼.
어, 이거 밥을 먹고 먹었어야 되는 건데 빙수도 먹으면서 빙수 좋은데.
아유. 허이야.
칠 사.
아, 나이스.
칠 삼.
아, 안 되네.
칠오.
아, 벌써 지치면 안 되는데. 어허.
어떻게 받았지? 파워.
어허. 어, 두 개 실수해 주시네.
구워. 아, 무슨 영업 비밀이 있나봐. 구워.
어, 그런 거 다 있죠.
아, 이런.
안 가르쳐드려. 아, 버려서 먹어야 돼.
아, 구워.
안녕하세요.
자, 안녕하세요.
열어. 안녕하세요. 시간 없다. 빨리 뛰세요. 열어.
아, 안 됩니다. 지칩니다.
아, 늦게 오셔가지고. 열어. 이번 세트는 빨리 포기해야겠다. 열어.
열어.
자.
그래. 아, 좋아.
걸려.
아.
아이고, 이번엔 뭐야? 터치도 안 먹었나? 어? 이런. 하지.
아. 제가 조절을 못하니까.
자.
그래. 자.
아이고, 일대요.
마세요. 네?
그래.
계속 마시라고 그러는 이게 더블 점프 할 때 이게 제대로
나이스. 일 대 일. 자.
또 왜 떨어지지?
네.
아, 잘 치는 거야.
짜죠. 이 대 일. 이 대 일.
아, 이거 어떡하냐?
감사합니다. 아, 수비만 하려는 전략이네.
아.
이 대 이.
자.
아, 안녕하세요. 아이, 손가락. 삼 이.
안녕하세요.
어.
자. 와, 뭐야?
미안. 엣지, 엣지.
와, 나이스. 어, 오늘 엣지 연습하고 오신 것 같아.
삼, 삼. 삼, 삼.
아.
화이팅. 아하, 아무도 안 봤어? 이게야.
와.
아, 자.
어, 그거 받으면 할 게 없는데.
사, 삼. 화이팅.
아, 네.
아, 사, 사.
아.
아.
자!
아, 뭐야 이거. 오사. 왜 복사포로 주시나? 오사.
다른 걸 더 잘 받으시니까. 오, 역시.
아, 이거 아니다. 육사. 아, 성의 없게 때렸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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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육사.
아, 아, 어, 어.
이거 이거. 공격.
이거 아니다.
공격.
공격, 레디, 집중.
칠 역전. 됐어.
아, 이런. 자,
아, 이런 또 칠칠.
아, 한 번 성공했어.
아, 이거 장난 장난 당한 거야.
자, 아, 아, 이 기술을 쓴 겁니다.
칠칠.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오늘 유튜브에서 본 거.
칠칠.
자,
괜찮아.
공격 안 하시네.
팔칠. 아니, 공격 정체를 파악해야 공격을 하지.
아, 안 하시면 저라도 해야죠. 자, 아, 나이스.
팔팔.
아, 그게 그렇게 좋구나. 나이스.
구팔 역전.
아, 나이스.
아,
죄송합니다.
결정적인 것 같아. 구구. 열고. 됐어.
아, 왜 이래. 아, 재밌게 하시려고.
위기를 이렇게 넘기시네. <laughs> 실수. 파이팅.
듀스 가야 되니까 공격 못하죠. 자.
아, 늦었다. 아, 때려야지.
아, 왜?
아! 실수. 자, 자, 괜찮아.
아, 못 받게 주시려고. 아.
아직까지 멘탈 괜찮아. 어이구.
아.
아니, 이 점 오늘 찬스였는데 아직도 멀었어. 아야, 아이고야.
아, 네트 받았어. 아.
나이스, 나이스.
잠깐만요. 땀 묻었어요.
이제 들어가?
아.
제발 찬스를 놓쳤어.
일로 가.
자, 자, 자.
자, 레디.
화이팅!
자. 오.
에이. 자, 자. 이 대 영.
자. 레디.
아니요. 잠깐만.
아, 넘어가네. 너무 늦게 넘어간다.
하나. 아, 하나. 아, 애썼는데. 아.
자, 레디.
화이팅.
아, 어떻게 나오냐.
그만 드세요.
오, 레디.
화이팅. 아. 야, 나이스. 오둘.
아, 힘 부족해서 굴리는 동작이 필요합니다.
오둘, 오둘. 아, 이거 뭐야, 이거.
야. 어, 뭐야?
오삼.
어, 약하잖아. 자, 오삼, 레디. 공격 안 하시지? 오이, 깜짝이야. 아, 결국 못 맞췄어.
오삼. 육삼.
레디. 아,
육사.
레디. 아이고.